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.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오랜만에 이베이에서 새로운 다이캐스트를 구입했습니다. 예전에 이베이에서 구입했던 젝키긴즈 삼십이 스케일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 알 삼십사 그 모델 이후로 오랜만에 또 이베이에서 새로운 모델을 구입했습니다. 이번에 구입한 모델은 바로 이 쉐보레 콜벳 C5 핫휠 일 대 팔 제품인데요. 그래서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 모델 말씀은 콜벳은 전 시리즈 다 모델입니다. 씨 원부터 시작해서 씨 에이트까지 모든 시리즈를 모델별로 다 가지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쉐보레 콜벳 씨 파이브가 이 콜벳 시리즈의 마지막 모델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이거는 제가 수집한 기준이다, 기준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콜벳 씨 파이브의 한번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 보여드리죠. 자, 한번 이 쉐보레 콜벳 씨 파이브의 전면부를 보시면요, 확실히 예전 콜벳하고는 좀 다른 포인트가 있죠. 예전에 같은 경우는 이걸 후속 모델 씨 식스나 씨 세븐은 이렇게 팝업 라이트를 적용해주지 않았지만 이 콜벳 씨 파이브 모델이 이렇게 팝업 라이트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이 확연하게 큰 차이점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팝업 라이트로 적용된 헤드램프가 확실히 예전 이 후속에 나왔던 씨 식스나 씨 세븐하고 다른 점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확실히 그 후속 모델들하고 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지금 팝업 라이트 콜벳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데, 전 개인적으로 콜벳은 약간 front 엔진 스타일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번에 새로운 신형 모델은 midship 버전으로 바뀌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앞쪽 엔진이 있는 이 프론트 엔진 스타일의 콜벳 디자인을 개인적으로 좋아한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팝업 라이트, 비록 팝업 라이트는 올라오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팝업 라이트 모양새도 잘 전해줬고, 이런 사이드 미러, 양쪽 다 사이드 미러도 다 파츠로 마감을 해줬을 뿐더러, 그리고 안개등이나 라디에이터 그릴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, 야 진짜 측면부 바디라인, 바디라인 또한 역시 콜벳답지 않으십니까? 확실히 그 쉐보레 콜벳 특유의 그 long nose short neck 바디를 디테일하게 전해줬어요. 확실히 그 long nose short neck 특유의 그 콜벳만의 전형적인 바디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, 크롬 휠, 아 너무 예쁘죠? 예, 전륜 휠이나 크롬 후륜 휠이나 다 크롬으로 마감해준 거 개인적으로 예쁘다 생각한다. 진짜 이 크롬 휠 정말 예뻐요. 이 반짝반짝한 효과를 주는 이 크롬 휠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이었고, 이런 브레이크 타공이나 이런 five spoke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, 특히 타이어를 보시면 대박인 게 하나 있어요. 전륜 타이어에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레터링이 물론 색깔로 티나지 않지만 여기 굿이어 로고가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전륜 타이어만 봤을 때도 굿이어 로고가 적용되어 있고요. 후륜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굿이어 로고가 적용이 되는 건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네요. 와, 이 굿이어 타이어 로고까지 디테일하게 재현하는 건 정말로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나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역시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줬죠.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, 야, 그리고 콜벳 하면 이, 이 배기 라인, 이 배기 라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어요. 확실히 중앙에 있는 이 배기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, 여기 쪽 보시면 콜벳 전용 로고 프린팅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, 자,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겠죠. 일단 한번 보시면요, 오픈 기믹이 꽤 다양합니다. 일단 트렁크를 제외한 모든 오픈 기믹이 가능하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일단 머슬 카의 상징답게 이렇게 보닛도 거꾸로 열리는 방식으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줬고, 그리고 운전석도 도, 조수석도 도어 열린 기믹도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엔진룸도 보시면요, 야, 진짜 엔진룸 퀄리티 대박인데요. 브이에이트 자연흡기 엔진의 그 디테일을 훌륭히 재현해줬어요. 확실히 고배기랑 머슬 카 특유의 그 근육질적인 엔진룸 디테일 정말 훌륭하죠. 이 근육질적인 엔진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런 근육질적인 엔진룸 디테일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운전석 쪽, 야, 운전석 쪽 내부 한번 볼게요. 일단 저도 이 다이캐스트 내부는 처음 보는데 진짜 내부 퀄리티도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핫휠 일 대 십팔 제품만의 그 퀄리티를 그대로 재현해줬어요. 이런 콜벳만의 전용 스티어링 디테일이나 이런 계기판, 그리고 이런 센터 fascia나 기어 노브나, 여기 쪽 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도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쪽에는 사이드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, 그리고 시트도 역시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, 근데 진짜 콜벳 실내 퀄리티 엄청난데요? 저도 핫휠 일 대 십팔 제품 이게 처음인데 정말로 만족스러운 디테일이라고 생각한다. 진짜 실내 완성도 또한 정말 완성도가 실제처럼 똑같이 재현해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포인트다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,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역시 콜벳만의 그 매력 포인트를 그대로 재현해줬죠. 확실히 실내 디테일도 콜벳만의 매력을 잘 뽑아줬고, 그리고 이런 시트, 시트나 이런 사이드 브레이크 디테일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콜벳 C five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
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에요. 제가 핫휠 일 대 십팔 제품은 이 쉐보레 콜벳 C five 모델 처음이지만 정말 완성도가 훌륭해서 이런 외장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엔진룸이나 내부 완성도 완벽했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콜벳 C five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캔방.